지금까지 마산, 창원, 울산 어디서 먹었지만 정말 <laughs> 죄송하지만 저는 여기 국밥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색다른 맛? 와, 여러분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날씨가 엄청 화창하네요. 예. 저기는 과연 뭐 하는 곳일까? 궁금하지 않습니까? 진짜로 저기는 정말 <laughs> 뭐 하는 곳일까? 엄청 궁금한 식당입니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장사하는 것처럼은 안 보여.
뭐 좀 꺼내서 있는데.
문 열었었구나. 안녕하세요, 어머니. 이야, 정말 옛날 느낌 그대로죠. 이야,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어디 가든 난로가 있으면. 이야, 어머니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한 대략 어느 정도 되셨어요?
저거 봐보이소, 그렇지.
1993년? 우와, 대략 30년? 이 자리에서만? 와, 직접 이렇게 다 썰어 가지고 주시는구나. 아, 수육을 한번 이렇게 데쳐 주시는구나. 와, 많이 주시네, 어머니. 수육?
많이 잡수라.
<laughs> 와, 엄청 많다.
많이 잡수라.
전구지도 어머니가 이렇게 다 붙이시는구나.
전구지도 묻혀야지. 바로 묻혀야지.
오,
이거 파전 꼬나 낮에.
파전? 오징어도 들어가 있네? 국밥 한 그릇 먹는데 뭐 파전까지 주고 그래요?
있은 게 주지 뭐. 없으면 못 주고.
<laughs> 없으면 안 주고 있으면 주고. <laughs> 야, 국밥 먹기 딱 좋겠다, 어머니.
깍두기가 지금 아직 맵고 맛이 없다.
덜 익었구나. 아. 야, 10,000원어치의 수육입니다. 이야, 좋다. 제가 이거 먹고 싶어서 왔다는 거 아닙니까, 어머니? 예. 야. 어머니, 그럼 아침에, 낮에는 언제 문 열어요?
아침 8시 반
이야, 일찍 여시네?
시장을 갔다 와야지. 시장을 장을 봐야
장사하시기 전에 장을 먼저 보시는구나.
장을 봐고 와야지.
이야, 오늘의 키포인트 이 전구지 무침입니다. 이야, 무시지 맛있겠죠? 예. 여기 오시면 어머니한테 달라고 하시면 돼요. 어머니가 밥을 이렇게 주셨는데 고봉밥이에요. 예. 모질라면 더 달라고 하면 공깃밥 하나는 더 주신대요. 이야, 다 먹으려면 배 터지겠다, 어머니.
잘 먹는 사람들이야.
야, 야, 감사합니다.
이 마른 거를 안 주고.
이게 마른 거예요, 어머니? 예.
반 마른 거.
예, 우와. 어머니 진수성찬인데요. 예, 어머니. 어우, 장아찌도 있어요?
김치, 이거 고추.
오, 야, 상이 커. 와, 국밥 하나 먹는데 이거. 야, 수육입니다. 수육은 이거 10,000원의 양이고요. 야, 10,000원 치고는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고기, 야, 고기 야들야들합니다. 예, 예, 퀄리티 나쁘지 않습니다. 야, 국밥 퀄리티 장난 아닙니다. 예. 이야, 뽀얀 사골 국물. 아, 좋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돼지국밥의 맛이 아닌데? 이야, 그리고 어머니 이렇게 반찬을 주셨는데, 야, 푸짐하죠? 예, 되게 푸짐합니다. 수육도 한 잔 먹어볼게요. 이야, 수육은 새우젓에 찍어서. 와, 야, 맛있다. 냄새, 잡내 하나도 안 나고요. 야, 맛있지?
맛있어.
이거 정말 생활의 발견인데? 와, 이 국물 맛이, 와, 이거 소 사골 국물 마냥. 아, 야, 이 전구지를 넣으면 맛이 또 한번 변하거든요. 일단 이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고기부터 해서, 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이상의 양입니다. 예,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고, 비계와 고기의 비율이 적정하니, 예. 어이구, 씨, 이거 다 먹으면 힘들겠다. 전구지 넣어서 이렇게 말으면 또 국물 맛이 변하거든요. 아, 바로 이 맛이지. 제가 장담하는데 여기 오셔서 한번 드시면 맛없다고 하실 분들 한 분도 안 계실 거야. 야, 와, 제가 웬만해서 먹으면 감탄을 안 하거든요. 와, 근데 여기서 먹으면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어. 야, 와, 어마무시하게 맛있다. 야, 김치 맛있겠죠. 야, 어머니가 김치가 좀 덜 익었다고 했는데도 맛있어요. 야, 고기도 많이 주고, 배부르겠다, 야.
이야, 이거 보세요. 예. 아무것도 안 찍고 먹어도 잡내 하나도 없이, 아, 어쩜 이렇게 고소하지? 아, 나는 개인적으로 수육 마음에 드는데. 예, 야, 어우, 돼지 혀도 들어가 있어. 여러분, 이게 돼지 혀예요. 전구지 이렇게 싸서 드시면, 야, 기가 막힙니다. 예. 괜찮죠. 진짜 맛있죠. 지금까지 마산, 창원, 울산 어디서 먹었지만 정말 <laughs> 죄송하지만 저는 여기 국밥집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색다른 맛? 예. 아, 와, 그 고소하고, 와, 그 진하고 시원한 맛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그 국밥집의 맛하고는 좀 달라요. 야, 사실상 여기가 눈에 띄는 지역은 아니잖아요. 찾아오기도 쉽지 않고 막상 들어오려고 해도 가게 외관상 많이 허름하다 보니까 조금 걱정스러운 면도 있는데요. 아, 그런 거 개의치 마십시오. 예, 그냥 들어와서 드시는 순간 다른 국밥집 못 갑니다. 전구지 이렇게 싸서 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어디서도 흉내낼 수 없는 맛. 아, <laughs> 어이구, 큰일 났다. 약간 드실 때 후추 맛이 느껴지기도 하지만 거부감스러운 후추 맛이 아니라서, 예, 굉장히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장님, 여기 식사로 자주 오세요?
네?
여기 가끔씩 오세요? 식사로?
아, 매주마다 오는데.
아, 그래요?
네.
국밥 진짜 맛있죠.
네, 맛있어요.
예. 와, 다른 국밥집하고는 <laughs> 다른 것 같아.
특이하게 맛있어요.
예. 들으셨죠? 아, 진짜 단골 손님들이 인정하는 찐 맛집입니다. 여기는 손님이 많이 없다기보다는 몰라서 안 찾아오시고 걱정돼서 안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예, 직진하시면 됩니다. 예, 그냥 바로 와서 드실 수 있게. 어머니가 고추를 주셨는데 고추가 엄청 맵대요. 매운 고추. 와, 그걸 다, 그렇게 다 먹었어? 아, 진짜 역대급이다, 역대급. 설마 이 정도일까? 그 설마의 정도를 넘어서는 맛이네요. 사실상 돼지국밥이 거기서 거기잖아요. 네, 별다른 게 없어. 어디 가서 먹든. 근데 이곳의 돼지국밥은 다릅니다. 예, 어디 가서 먹을 수 있는 맛이 아닙니다. 있으면 주고 없으면 안 주신대요. 예, 이 점 알고 계시면 돼요. 일단 수육량도 많고, 국밥도 가격 대비 고기 양도 많이 주시고, 또 시원한 그 돼지국밥의 국물이 완벽합니다.
와, 이런 게 진짜 숨은 국밥집이지. 저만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여기 오셔서 드시고 나서 그런 말이 나올까요? <laughs> 수육양도 10,000원 정도면 부담스럽지 않고요. 그리고 양도 굉장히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쫄깃합니다. 잡내 하나도 안 납니다. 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직 김치가 덜 익어서, 설익어서 좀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그냥 이 국밥이 완전 그냥 모든 걸 다 커버를 해버리네. 예. 단점 따윈 필요 없다. 그래서 식사하시다가 밥이 모자라면 어머니한테 밥 한 공기 더 달라고 하시면 돼요. 예. 이 전구지 무침을 그냥 먹으면 그냥 고소하기만 하거든요. 근데 이 국밥에 넣어서 먹으면 맛이 달라져. 기호에 따라서 새우젓이나 이런 거 넣어서 드셔도 되지만 그냥 드셔도 무방합니다. 예. 아, 이 알 수 없는 이 맛이 진짜 뭐지? 아우, 고소해. 진짜 국밥부 장관 시키셔도 될 정도로 어머니의 국밥은, 예, 대단합니다.
맛도 없고 개차도 또 큰 것도
나는 오늘 어머니 때문에 너무 행복했어요.
제가 고맙지.
아유, 내가 생각한 것만큼 기대 이상으로 너무 <laughs> 맛있어가지고 놀랬어요. 어머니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야.